와이퍼가 왜 이렇게 빨리 움직여?
비가 많이 오니까 십 년 차지.
아니 이게 너무 여는 거 맞나?
응, 합리가 돼 있네.
양파인가? 여기 서봐.
계속 서보래.
그리고
여긴 감상만 하면 돼?
어, 여기는 가꿔진 거 구경만 하면 돼. 저 그쪽은.
음, 레몬 향. <laughs> 나 웃음소리 열받네.
걸려야 되는데. 오, 여기 아, 하우스.
진짜 우리 숙소입니다. 짠! 저 친구는 지금 우리 집도 이랬으면 좋겠다고. 진짜 좋다. 그 그릴. 어디가 어디긴 다 우리 거야.
아니, <laughs> 냉장고가 어디야?
오, 예뻐.
아, 여기네. 아,
남편 친구는 지금 이거에 반해가지고 조금만 검색하고 있습니다. 이 집이 모형이 여기 싹 있네.
그니까요.
종이에.
어?
종이에 집 모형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그런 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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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불도 공중이.
나 촬영팀이랑 맛보기 팀 해도 되겠어?
응.
그럼 나 무슨 팀 해야 돼?
너, 너는 시다팀이야, 시다팀.
<laughs> 너무 싫다. <laughs> 너무 싫다.
예, 셰프 하면서 옆에 딱, 딱 달라붙어 있어.
오늘의 저녁 메뉴 세트. 오, 최 셰프.
아, 뭐 많이 들어가 있죠?
아까 와인 터널에 가서 감 와인을 구매했습니다. 감그린 와인이랑 먹으려고 미리 마트에서 장 볼 때 그냥 간단하게 체리를 샀어요. 십이 도입니다. 왠지 저 혼자 다 먹게 될 것 같고 또 잠자게 될 것 같아서 약간 걱정인데 일단 왔으니 먹어보겠습니다.
이거 네 혼자 다 먹으면 물 타 먹으면 돼.
<laughs> 오, 쩐다. <laughs> 어, 매드몬스터 같다. <laughs>
Cheers.
양이 많은데? 쎄? <laughs> 감식초 맛? 감식초 느낌?
음.
오, 대박.
별론데? 신 맞나?
음.
신데?
아, 치즈가 있었어야 되는데.
시고 시대.
보여주는 거야?
이게 너무 맛있어.
와, 대박. 가마솥. 어? 멈무들 너무 귀엽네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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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두 마리네.
와, 숯. 그 아저씨가 숯불을 좋아.
오늘의 메인 요리 요렇게.
와,
와,
입구 봐.
그니까 여기서 다 사진 찍던데.
봐봐. 와,
진짜 커. 이거 맛있겠다. <gasps>